부동산 꿀팁의 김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낙동강변에 참외 농장지 할 만한 땅, 어, 참한 땅이 하나 나와서 현장에 가고 있는데요.
약 칠백 미터 앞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본 땅은 경북 성주군 선남면 용신리에도 속해 있고요. 그 다음에 경북 칠곡군 왜관읍 금남리에도 속해 있는 땅입니다. 어, 두 군데 어, 군을 서로가 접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낙동강 뚝방을 따라서 쭉 올라왔습니다. 대형차 진입 가능하고요. 아이고야. 인근에는 그 땅값들이 상당히 비쌉니다.
약 삼백 미터 앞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이 동네가 대구 정, 접근성이 좋아서 땅값도 비싸고, 드디어 오늘 본 땅이 나왔습니다. 판다 안 판다 하도 뭐 하시고 이랬는데, 최근에 지분자분들께서 서로 협의가 돼서 어, 매물로 나오게 됐습니다. 아주 귀한 매물입니다. 낙동강 뚝방 바로 옆에 있는 땅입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자, 본 땅은 삼각형 모양의 농지다 생각하시면 돼요.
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자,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은 무거져 가지고 엉망인데요. 어, 성토 작업을 살짝 해서 어, 참외 농장지로 활용을 하시면 돼요. 인근에 전부 참외 농장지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한 바퀴 빙 돌고 있습니다. 자, 바로 마을 옆에 있는 땅입니다. 자, 길이하고 폭 그리고 위치는 드론 영상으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현장 방송 어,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저는 마을 쪽에서 어, 먼저 방송을 시작을 했습니다. 경계는 이 하우스 있는 부분 있죠. 여기서부터 이 기둥이 경계 부분일 것 같은데요. 여기서부터 저까지 다 본 땅이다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을 쪽에는 지금 광역상수도, 어, 전기통신시설, 하수도, 배관공사까지 가능합니다. 오폐수 직관은 아직까지 예, 안 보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쭉 훑어서 낙동강 뚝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울타리가 쳐져가 있습니다. 이 소방도로인데요. 한 육 미터 정도 돼 보입니다. 요 인근에 있는 마을은 예전에 그 성주댐에서 이주하신 분들이 살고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제가 지금 걷고 있는 이곳은 경북 성주군 선남면 용신리고요. 조금 지나가면 이제 경북 어, 칠곡군 왜관읍 금남리로 가는 길입니다. 폭하고 길이 또 이런 부분들은 위치는 드론 영상을 참고하시면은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대형 참외 농장지입니다. 와, 크긴 크다. 성토 작업비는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쭉 갑니다. 요쯤에 여기는 그 땅들이 농업진흥구역이고 저쪽에 지금 곤포 사일리지가 있는 있잖아요. 곤포 사일리지가 있는 저쪽 방향은 보존관리지역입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보존관리지역이다 보시면 돼요. 그리고 한 이쯤은 여기서부터는 어, 경북 칠곡군 왜관읍 금남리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부터는.
말이 뭐 왜관이지 칠곡군이지 성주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성주군에서 달라 그랬는데 안 준대요. <laughs> 들리는 말은 그래요. 성주군에서 <laughs> 달라고 그랬는데 안 준대요. <laughs> 그냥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진짜인지 거짓말인지 믿거나 말거나. 자, 이곳은 어, 경북 성주군 선남면 용신리도 되고 경북 칠곡군 왜관읍 금남리도 되는 땅입니다. 부지 면적은 사천삼백오십일 평입니다. 삼각형 모양인데요. 살짝 부정형의 토지이나 하우스 설치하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와, 씨, 크긴 크다. 도로보다는 조금 낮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요 도로만큼만 도와가지고 농사 지어도 무난할 것 같습니다. 성토 작업비는 그렇게 많이 들어간다라고 생각은 안 듭니다. 대형 압사발이 진입 가능하니까 저 뚝방으로 해서 어, 흙 넣는 데는 문제 없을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이제 어, 흙을 넣을 때는 민원 발생 소지가 있기 때문에 동네 어르신들을 찾아뵙고 먼저 사전에 에, 성토 작업을 한다라고 예의를 지켜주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동네 발전기금 조금 드리면 되는 거죠. 참고로 동네 이장님을 만나 뵙고 말씀을 먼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마을 쪽에서 어, 방송을 어, 했는데요. 뚝방에 올라가서 방송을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일조량 수량 참 좋습니다. 여기 땅은 뚝방 쪽이 남향입니다. 뚝방 쪽이 남향이다 보시면 됩니다. 광역상수도, 그 다음에 오폐수 직관은 안 보입니다. 언젠가는 들어오겠죠. 저 주변 마을에는 오폐수 직관이 설치 지금 공사를 하더라고요. 자, 낙동강 뚝방에서 방송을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참외 농사가 잘 되는 경북 성주군 선남면입니다. 낙동강 뚝방에 올라왔습니다. 저 건너편이 어, 왜관읍 금남리 어, 공단입니다. 공단. 자, 낙동강을 중간에 놓고 저쪽에는 칠곡, 여기는 성주군인데요. 어, 우리 땅은 경북 칠곡군 왜관읍 금남리에 속합니다. 금남리에 속하고 저쪽에 지금 우리 땅 안에 나무가 지금 서가 있는 거 있잖아요. 가수원처럼 생긴 저기는 어, 경북 성주군 선남면 용신리에 속해 있다 보시면 됩니다. 양쪽 군을 다 접해 있는 땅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지목의, 지목이 이제, 에, 보자.
어, 전답 주차장 부지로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농업진흥구역 그리고 보존관리지역으로 혼재되어진 어, 땅인데요. 농업진흥구역은 얼마 안 되고요. 어, 보존관리지역이 많습니다. 그리고 어, 가손 지금처럼 보이는 저 땅 외에는 그진 뭐 보존관리지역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삼각형 모양인데 저 주변 하우스 부분 있죠. 저 부분, 저 부분만 사려면 완전 삼각형인데 저 부분은 이제 참외농사 짓고 계시기 때문에 그냥 삼각형에 이제 저 공간만 빠진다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자세한 모양은 드론 영상을 보시면은 어, 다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갈대가 지금 쭉 우묵하게 되어 있잖아요. 저 땅은 또 아닙니다. 저 땅은 아니기 때문에 군유지입니다. 저 땅은. 그리고 이제 지상물, 어, 포크레인부터 시작해서 저쪽에 어, 컨테이너, 그리고 뭐 보온덮개, 어, 요런 그 이것저것, 어, 이걸 뭐라 해야 되겠노? 보온덮개, 저 트랙터, 동네 주민들이 갖다 놓은 것 같은데, 요거는 이제 특이하게 다 넣어 드립니다. 다 치워주는 조건으로 어, 특이하게 다 넣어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쪽 하우스 부분 있죠. 하우스 부분도 일부 그 저분이 본 땅을 살짝 깔아 묶고 있어요. 저것도 하우스 한 동 정도는 철거를 하면은 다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저것도 나중에 협의를 해서 어, 정리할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일바로 참외 농장주로 어, 추천을 드리고요. 그 나머지는 일단은 뭐 토목 설계, 건축 설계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성토 작업을 하고 나서 전원주택 단지를 만든다, 뭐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다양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요즘 낙동강 수계에 허가 내기가 만만치 않아서 요거는 어, 토목 설계, 건축 설계 하시는 분들한테 자세하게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칠곡군이나 성주군에도 어, 물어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은 뭐 농사 짓는 걸로 해서 어, 추천드립니다. 이 근처에 이렇게 넓은 땅이 귀합니다. 그리고 일조권하고 수량이 좋아서 참외 또 작황도 좋습니다. 이 동네가 참외 농사 짓는데 일바로 추천드립니다. 성토 작업은 저 마을 도로 있죠. 마을 도로 높이만큼만 성토 작업을 하시고, 성토 작업을 하기 전에 동네 어르신들하고 어, 민원 문제 해결을 조금 봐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어, 성가시잖아요. 흙 넣을 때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어, 양해를 구하고, 사전에 양해를 구하고 행위를 해야 되겠습니다. 참고 바랍니다. 뭐 이 동네 땅뿐 아니라 다른 동네에 땅을 성토 작업을 하든 뭐 어떤 행위를 하려면은 먼저 주민들한테 양해를 구하고 어떤 행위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일도 바쁘고 전부 다 그런데 서로 또 민원 발생하면 성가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전에 협의를 해서 동네 발전기금이라도 좀 내고 성토 작업을 하시고 귀농 귀촌 하셔가지고 참외 농사를 지어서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가지 활용도가 높은 땅인데요. 어, 특이하게는 뭐 딴 거 없이 위에 지상물은 깨끗하게 정리하는 걸로 그렇게 특이하게 넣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나머지 참외 농사 외에 뭐 어떤 허가라든지 오는 거는 본인들이 직접 어, 관공서라든지 토목설계, 건축설계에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은 참외 농장지로 최고로 좋은 들판이다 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자, 그거는 뭐 소비자분들이 알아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으로 뭐 설명은 다 드렸습니다. 자, 요 본 매물에 관심 부탁드리고요. 대구 접근성 좋습니다. 공일공 팔팔삼오 공사칠사로 문의 바랍니다. 오늘도 즐겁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바로 앞에 낙동강입니다. 대구 접근성이 좋다. 자, 오늘은 대형 참외 농장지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